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과 마음과 우리의 몸을 드리는 봉헌의 시간을 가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돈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자꾸 하나님께 돈을 뭐 드린다 라고 생각하지 않기 바랍니다. 그 돈에 여러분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만 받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드린다, 드린다, 드린다 라고 하면서 그 마음이 없을 때 우리의 예배는 헛것이 됩니다. 우리의 드리는 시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우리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우리의 마음과 시간, 우리의 정성이 포함되어 있는 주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임을 아시고 이번 한 주 주님께 예배드리러 나아가겠습니다. 제가 생활하는, 제가 살아가는, 제가 근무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죽어가는 친구들, 동료들, 이웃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손을 잡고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봉헌의 시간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